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랑권입니다. 오늘도 김승민 프로님 그리고 임승원 프로님을 이어서 초대박 게스트를 제가 모셨습니다. 박수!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PBA 12기 정혜원 프로라고 하고요. 현재 팀은 타이어뱅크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용품 스텝은 보시다시피 브런스윅에서 받고 있습니다.
박수! 지금 정혜원 프로님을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좀 이따 영상에서 보시면 와, 백스윙 그리고 왼손 볼링 장난 아닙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1대1 볼링 대결을 제가 나서는 게 아니고 저희 볼인조의 맏언니 홍지연 누님께서 오늘 1대1 볼링 대결, 여자 대 여자 볼링 1대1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 볼인조 팀의 맏언니 홍지연 선수가 첫 투구로 나갑니다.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와. 오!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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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Nice, nice. 오, nice 커버. Good, good. 와. 오. 와. 오. 오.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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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홍지연 선수 세 번째 투구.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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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nice, nice. 같은 핀이 남았어요. 같은 핀이. Nice 커버, nice 커버. 과연 3프레임 정혜원 프로님.
와. 와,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진짜 자세도 그렇고 구속도 저보다 훨씬 빠른 것 같습니다.
전 좀 맞아야 해요.
와, 진짜 잘 치신다. 괜히 프로는 프로가 아닙니다. 와. 오, 따당? 과연? 오, 스플릿. 괜찮아요. 커버할 수 있는 스플릿입니다. 저희 볼인조 맏언니 홍지연 누나께서 저게 주특기이기 때문에 하루에 5번씩 해요, 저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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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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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렇지! 나이스. 역시, 역시. 아, 좋아. 와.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진짜 잘 치신다. 와. 화이팅, 화이팅! 좋다! 어, 뭘 아니야, 좋은데. <laughs> 나이스, 나이스. 와, 지금 두 분 다 진짜 잘하고 있어요. 와, 진짜. 저희 이거 볼인조에 지연이 누님께서도 구력이 한 2년 정도 되는데, 와, 지금 두 분 다 진짜 긴장하지 않고 잘 치고 있습니다. 와, 소음기다, 소음기. Nice, nice, nice.
와, nice nice. Good good good. 와, 진짜 가볍게 저렇게 커버를 하네요. 저희 홍지연 누님께서도 오늘 시합을 가볍게 이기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laughs> 한번 지금부터 6, 7, 8, 9, 10 스트라이크로 이어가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좋다! 와! 와, 저 말하는 대로 되나? 와, 진짜 지금 두 분 다 장난 아닙니다. 와, 저였으면 긴장해서 못 쳤을 것 같은데 지금 홍지연 누님께서 생각보다 잘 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연륜에서 나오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와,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레인이 보시는 것처럼 끝에서 드라이가 강해요. 근데 지금 두 분 다 레인 파악을 잘 하시고 잘 치고 있습니다. 오, nice nice nice. 지금 생각보다 점수 차이가 크게 나진 않기 때문에 아직 경기는 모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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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커버, nice 커버. 와, 진짜 자세가. 오! 와, 뒤에서 치고 들어가 주는 게, 와, 나이스. 여자분이 왼손잡이에 백스윙이 높고 아대도 안 끼시는 볼러는 박인영 프로밖에 없다 생각했는데, 와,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너무 잘 쳐요. 멋있습니다. <laughs> 따당! 좋아요, 좋아요. 저희 볼인조에 홍지연 누님께서 또 특기가 10번 핀 커버라 저런 거는 밥 먹듯이 하기 때문에 저는 걱정 안 합니다. 어이구. Nice nice. 아, 실투를 해도 저 커버하는 모습 좋습니다. 제가 뒤에서 떠들지만 않았으면 오프레인까지 다 하셨을 것 같은데 살짝 죄송한 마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와. 와, 진짜 떠들지 말걸. Nice, nice. 와, 진짜 너무 잘 친다. 와. 좋아요. 9프레임 중요해요. 오. Nice, nice. 와. 아쉬운 7번 핀. 와, 저 핀액션에서 핀이 살아남네요. 와. 자비 없는 커버. Nice, nice. Good, good. 가자. One, two. 제발. 그렇지. <laughs> Nice, nice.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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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ice, nice. 과연, 마무리가 좋지 않은. 그래도 오늘 잘 쳤습니다. Nice. Good, good, good. 오. 와. 와, 진짜 잘 쳐요, 진짜. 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지연이 누님도 엄청 잘 치셨어요. 근데 너무 잘 칩니다, 진짜. 지금 광주에서 운전을 2시간 넘게 하고 오셔서 바로 치시는 건데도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와, 진짜 와. Nice, nice.
내가 말한 점수가 나왔어. 그치? 220대가 나왔어.
설마 마지막까지? 설마? 설마?
그만.
과연! 과연! 풀 커버 아쉽다. 와, nice. 257. 와. Nice, nice. 네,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를 했는데, 와, 꼴인조 저희 팀의 맏언니 홍지연 누님께서 진짜 경기를 프로님과 하는데 처음이에요. 프로님이랑 1대1 시합을 처음 해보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해줬습니다. 박수!
정혜원 프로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김현민 코치님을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받고 같이 1대1로 볼링 대결을 해봤는데 와, 진짜 자세고 점수고 대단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너무 즐겁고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촬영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분들과 더 재밌는 영상 찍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